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열심히들 하시고 오늘부터는 밑줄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31번, 32번, 33번, 34번 이 네 문제죠. 앞에 30번과 더불어 가지고 킬러 5인방들인데 특히 31번이 단어가 들어가는 문제예요. 이 밑줄 문제는 제일 짧은 단어가 들어가는 게 제일 어렵고 제일 긴 문장이 들어가는 게 제일 쉽습니다. 그러니까 긴 거 들어가는 거부터 푼다고. 아시겠죠? 이 단어 들어가는 문제는 맨 나중에 푸세요. 뭐라고? 31번은 맨 나중에 푸는 겁니다. 왜냐면 문제 난이도를 올리고 싶을 때 가장 올리기가 손쉽거든. 선지만 어려운 단어로 바꿔주면 정답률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걸 먼저 풀면 안 되고 맨 나중에 풀고 쓱 봐가지고 모르겠으면 찍어야 돼, 그냥. 아시겠죠? 이 밑줄 문제를 연습하실 때는요, 그냥 풀고 매기고 그러지 마시고 어떻게 하냐면 독해를 하고 이 밑에 내려와가지고 우리가 늘 하듯이 요지를 한번 말해보세요. 소리를 내가지고 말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소리를 내서 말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 밑줄에 들어갈 말을 자기의 영어로 넣어보세요. 영어 안 되면 한국말이라도 괜찮아. 넣어보라고. 그런 다음에 선지를 보는 거예요. 이게 되면은 속도가 빨라집니다. 진짜로. 한 1년 정도 하시면은 속도가 좀 늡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스피디하게 속도가 나야지 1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세월아 네월아 풀어가지고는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3등급 이상은 안 나와요. 실력이 좋은데도 3등급밖에 안 나오는 애들이 있어. 왜냐면 문제 푸는 속도가 안 나오니까. 뻔히 아는 문제인데도 찍어야 되는 그런 비극이 옵니다. 그러니까 빨리 푸는 연습이 몸에 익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실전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처럼 하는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There has been a lot of discussion. 토론이 많이 있어왔다. 어디에 대한 토론이냐면 on why moths are attracted to light. 왜 moth 하면 나방들이죠. 나방들이 불빛에 의해서 유혹을 당하는지에 대해서 많은 토론들이 있어왔다. 도시에 사는 학생들은 나방 못 보죠, 그치? 집 뒤에 산이 있으면은 가끔씩 볼 수 있습니다. 개들이 이제 불 켜놓으면은 막 밤에 날라온다고. 그거 말하는 거예요, 지금. The consensus seems to hold that. Consensus 하면은 합의입니다. 합의. 합의. 합의니까 일치된 견해는 that 이하를 hold, 지지하는 것 같다. 뭘 지지하냐면 moths are not so much attracted to lights. 나방들이 그렇게 많이 불빛들에 이끌리는 것 같지 않다는 것이 the consensus, 일치된 견해이다. 왜냐면 as they are 밑줄 by them. Them은 누굽니까? 응? 누구겠어요? 뒤에 나오는 them 누구예요? Lights, 불빛들. 왜냐면 나방들이 불빛들에 의해서 밑줄되기 때문이다. The light becomes a sensory overload. Overload 하면 과부하죠, 과부하. 빛이 감각적 과부하가 된다. 어떤 과부하냐면 that disorients the insects. The insects 하면 나방들이죠. Moth, 그죠?
나방들을 disorients, 방향 감각을 잃게 하고 그리고 and sends them into a holding pattern. Holding pattern은 헬리콥터 같은 게 떠서 가만히 있는 거 있죠. Hovering 한다고 하기도 하는데 그게 이제 holding pattern입니다. 가만히 있는 패턴으로 그들을 보낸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나방들이 불빛이 오니까 거기로 날라온다 생각하는데 이 불빛이 나방들의 감각의 과부하를 일으켜가지고 걔들의 방향 감각을 잃게 만들어가지고 그쪽으로 오게 만든다 이 말이죠, 지금. A hypothesis called the Mach band theory suggests that, Mach band 이론이라고 불리는 가설이 제안하기를, 설명하기를 moth see a dark area around the light source. 나방들이 불의 원천, 빛의 원천의 주위에 검은 부분을 보고 and head for it to escape the light. 그 불빛을 피하기 위해서 그곳으로 향한다는 것을 설명해 준다. Another theory suggests that, 다른 이론은 that 이하를 설명하는데 moth perceive the light coming from a source. 그 원천으로부터 오는 그 불빛을 나방들이 인식한다. 뭐로써? As a diffuse halo with a dark spot in the center. Diffuse는 동사로 하면은 뭐 냄새 같은 게 퍼지다 라는 뜻이 있고 여기서는 형용사로 퍼져나가는 halo 하면 무리입니다. 달무리 할 때 무리, 빛의 무리. 그래서 퍼져나가는 무리인데 그 dark spot 중간에 까만 점이 있고 퍼져나가는 빛의 무리로 이 빛을 perceive, 인식한다고 설명한다. 그러니까 이 위에 가설이 두 개 나오는데 두 개 다 the moth, 그 나방들은 attempting to escape the light, 불빛을 피하려고 시도하면서 fly towards that imagined portal, 상상된 portal 하면은 문입니다. Gateway. One more time. Portal 하면 gateway. 문이에요. 그 상상된 문으로 fly toward, 날아간다. 그 상상된 문이 뭡니까? 여기 나오는 이 a dark spot in the center, 그 중간에 있는 까만 점이요. 그걸 지금 이 나방들이 문이라 생각하고 거기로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뭐 하면서 bringing them closer to the source. 그 원천으로 그들을 가까이 bring them 운반하면서. 그러니까 불나방이라고 그러죠. 불나방. 여러분들 그런 거 본 적 없을 거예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여름에 모닥불 같은 거 피워놓으면은 나방들이 막 날아와가지고 뛰어듭니다. 타 죽는지도 모르고. 그걸 이제 불나방이라고 그러는데 그거 말하는 겁니다, 지금. As they approach the light. 그 나방들이 the light, 그 불빛에 approach, 접근하면서 Their reference point. 이 reference point, 이거는 비교 지점입니다. 비교할 수 있는 지점. 뭔가에 대해서 비교할 수 있는 지점이에요. 그들의 비교할 수 있는 지점이 changes, 변하고 and they circle the light hopelessly trying to reach the portal. 그리고 그 나방들이 그 불빛을 circle, 빙빙 돈다. 어떻게? Hopelessly, 절망적으로 그 문에 다다르도록 노력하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빙빙 돌다가 불 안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Everyone is familiar with. 여기 숙어 하나 나왔네요. 쓰세요. 모르면. Be familiar with. 뭐뭐에 익숙하다. 뭐랑? Moth circling their porch lights. 그들의 porch light 하면은 집 앞 문 앞에 있는 등입니다. 문 앞에 등에 circling, 빙빙 돌고 있는 나방에 익숙하다. Their flight appears to have no purpose. 그들의 비행은 no purpose, 목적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But they are trying to escape the pull of the light. The pull of the light. 빛의 끌어당김을 그들은 탈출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it is believed. 믿어지기에. 그러니까 사람들은 나방이 빛이 좋아가지고 불에 뛰어든다고 생각하는데 탈출하려다 보니까 거기에 엮인다. 뭐 이거죠, 그죠? 왠지 좀 굉장히 심오한 글 같습니다. 사람의 심리에도 뭐 이런 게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Anyway, 여기까지 하시고 요지는 뭡니까? 요지. 요지는 뭐냐고. Stop하시고 말해보세요. 말을 해보는 게 효과가 좋다니까요. 나방이 불빛을 보고 모여드는 이유는 불빛이 좋기 때문이 아니라 불빛을 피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다. 이거죠. 그렇죠? 그치? 불빛을 피하려고 막 그랬는데 다 죽었다 이건데 이렇게 말한다고 말해보고 올라와서 여기 보니까 일치된 견해는 나방들이 불빛에 의해서 유혹당하는 것이 아니고 왜냐면 as they are 밑줄 by them. 뭐겠습니까 이게? 응? 뭐겠냐고. 나방들이 빛에 의해서 밑줄 당하기 때문에 나방들의 빛에 의해서 유혹당하는 것이 아니다. 뭐겠어요 이게? 응? 나는 뭐가 들어간다 생각했냐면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감각기관이 overload 된다 그랬잖아. 그래가지고 disorient 시킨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건 뭐 방향 감각을 잃게 한다는 얘기인데 이런 게 들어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as they are disoriented by them 이런 게 들어갈 것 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내려와서 선지를 딱 보니까 disoriented, 방향 감각을 잃게 만든다. 안 좋게 만든다. 그런 거랑 비슷한 게 trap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딱 찍고 갔다고. 별 생각 안 하고. 왜냐면 딴 선지를 보니까 이거는 warmed, 따뜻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targeted, 목표가 되기 때문에, 5번 rejected, 거부되기 때문에, 4번 protected. 보호되기 때문에 다 이상하잖아, 그지? 다 아니잖아. 그래서 trap 이걸 딱 보니까 별 생각 없이 그냥 찍고 갔다고. 나중에 이제 매길 때 와서 보니까 이 trap라는 게 이 대목에서 trapped라는 그 의미를 찾을 수 있죠, 그죠? 그런데 풀 때는 이렇게 푼다고. 빠르게. 여기서 내가 넣은 단어, 여기서 말하는 여기 나왔죠. reference point. 그걸 삼아가지고 선지를 비교한다고. 다 아니니까 1, 3, 4, 5 다 아니니까 남은 건 trapped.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찍고 간다고. 이런 게 본능적으로 돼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속도가 납니다. 속도가 안 나면 말짱 꽝이야. 실력이 아무리 좋으면 뭐하니. 성적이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기계적으로 하는 연습이 딱 돼야 돼요. 숙제는 여기 나오는 단어 숙어, 어법 모르는 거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그리고 저녁밥 먹고 따라 읽기를 하시고 꼭 하셔야 돼요. 왜 밥 먹고 하냐면 졸리기 때문에 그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하세요.